저희가 지금 연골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유연골, 늑연골이 있거든요.
늑연골이 뭐예요?
<laughs> 늑연골 같은 경우에는 갈비뼈에서 빼는 연골인데요. 이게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세련되게 올라가는 연골이에요.
내가 코 성형할 때 늑연골로 세웠잖아.
굉장히 차은우처럼 드라마틱하게 세련되게 올라갔죠. 저희가 오늘 프로모션 이벤트 하셔가지고 before after 모델 하시면 할인되는데 괜찮으세요?
아, 그건 괜찮아요. 아, 네.
아, 그러면은 여름 이벤트로 특별 할인가 우리가 지금 흉통 지방흡입까지 같이 하시면은 요정기 필러 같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요정기 필러 그 요즘 인기 하는 거 아니에요? 나 할래요, 할래요.
어, 그거, 그거 하시면 중안부 되게 짧아지셔가지고 굉장히 꼬부기상 하연수처럼 되시거든요.
네. 어. 아유, 꼬부기 저 할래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병원 오 주년 이벤트로 써마지 울세라 할인 이벤트 하고 있는데 괜찮으세요?
네.
어, 그건 제가 할게요.
어.
그럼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천팔백만 원인데.
아, 잠깐만요. 브이에이티가 뭐예요? 오빠 알아?
브이아이피. 아, 내, 내가 또 여기 병원 브이아이피.
아, 브이아이피라서 브이아이피 할인해주는 거.
음.
아, 아 할인비.
아니고 카드 수수료요.
아,
아, 수수료였다.
부탁하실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천팔백만 원인데 할인하셔가지고 천육백오십으로 저희가 주문 해드릴까요?
아, 진짜요? 어, 너무 감사해요. 너무, 너무, 어, 그러니까 완전 싸.
와, 너무 싸게 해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건 어디 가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우리도 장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나가셔가지고 오백만 원 선 예약금 결제하시고 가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주님 카운트 가셔서 예약금 결제하시고 가십니다.